안녕하세요. 전 조은택인데요. 오늘 특제 요리를 만들어 볼 거예요.
뭐?
고구마 로이.
아, 고구마 요리예요?
네.
오,
오늘은 좋은 축제 좋은 요리쇼입니다. 오늘은 좋은 요리쇼에서 시청자 여러분께서 많이 추천을 해주셨어요. 그래가지고 오늘 이 고구마 요리를 보여드리기로 했어요. 자, 이제 담을까요? 자, 이제 여기다가 담아줍니다. 자, 잘 뭉쳐주고 여기다가 담아줍니다. 이렇게 담아주고 이제 숟가락 치워주실래요?
와, 맛있겠는데?
그래요?
이거 설명을 좀 해주세요. 자, 예, 이제 설명만 좀 해주세요.
설명이요?
뭐하고, 그거 끼고 그냥 설명해 주세요.
이거 이제 벗을래요. 아, 그냥 이거 벗으면 안 돼요.
요리가 뭐 뭐 들어갔어요? 재료가?
재료가요. 먼저 고구마, 우유, 그리고 설탕.
오, 그렇게 됐어요?
네, 근데
오, 이게 이름이 뭐예요?
고구마 롤케이크.
오, 그래요? 아이고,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. 참, 인사 말씀하시죠?
아, 시청자 여러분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
예.